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저 유튜브 트위치 연락하자 자, 간만에 게임 관련된 소식을 몇 가지 전달을 하고자 이렇게 각을 하나 잡아봅니다. 어떤 거냐면은 신작 게임이긴 해요. 신작 게임이긴 한데 뭐 얼탱이가 없는 게임인 것 같아가지고 아 이런 건 좀 신박하네 싶어가지고 하나 들고 와봤습니다. 참고하시라고. 이게 우리나라에 정식으로 발매가 되는 게임은 아니기는 한데 약간 인디 게임 같은 느낌으로 살짝 그렇게 나온 감이 있거든요. 스위치에 이제 최근에 일본 이샵에서 발매가 된 게임이래요. 이게 발매가 막 되고 나가지고 공식적인 찌라시를 발매일에 급하게 막 뿌린 냄새가 나긴 하는데, 일단 개발사가 디쓰리거든요. 디쓰리면은 뭐 여러가지 게임을 많이 만드는 데라는 거는 알고는 있긴 하지만 이런 아주 가벼운데 얼척이 없는 게임을 하나 냈길래 참 신박하다 싶어서 들고 와봤습니다. 일단 어떤 건지 대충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래요. 뭐 뭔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. 게임 제목이 꽤나 길어요. 어디선가 본 그 게임들을 막대기 인간으로 만들어 봤는데 과연 당신은 클리어할 수 있을까? 이게 제목이에요. 그냥 일본 게임이거든요. 인터넷 등지에서 광고로 미묘하게 봤던 그 게임들, 그 말하는 거 맞아요. 그 제목이 그래서 어디선가 본 그 게임들을 막대기 인간으로 만들어 봤는데 과연 당신을 클리어할 수 있을까라는 게 이게 풀 제목인 건데, 예, 진짜 뭔가 이제 많이 봤죠. 뭔가 내가 봤을 때는 유튜브 한 번씩 영상 보기 전에 광고에서 은근히 나오던 그런 게임들, 미니게임들 엄청나게 모은 것 같아 보이는 그런 이제 게임 모음집인데, 근데 이런 것만 어떻게 다 수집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스테이지도 많이 구성한 것 같은데 이런 걸 발매해놨더라고. 예, 이거 얼척이 없어가지고 하나 들고 와봤어요. 이것도 따로따로 게임 뭐 모바일용으로 서비스한다고 막 이런 거 누가 봐도 똥개매 냄새가 보이는 거 그런 거를 아니 뭔 게임인데 이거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런 것만 싸그리 모아가지고 그 일본 닌텐도 이샵에서 그 게임들을 모아봤다라는 컨셉으로 아예 대놓고 만들어버리니까 진짜 대단하네요 얘네들도. 일단 이거 관련된 트레일러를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あのゲーうんと、これでしょ。これとこれ。
그 유튜브 광고에서 많이 봤던 그 게임류만 딱 싸그리 모은 게 진짜 개웃김 진짜로.
いや、
<laughs> 그래서 약칭 자체가 그 게임이래. 그 게임. 쟤 얘네도 진짜 역발상 하나 대단하다 진짜.
いや、よよ。
어 얘네 진짜 천재 아니냐고 진짜로. <laughs> 어디서, 어디선가 본 적 있던 그 게임만을 그 이제 막대 인간으로 만들어서 만들어 봤는데 과연 당신은 끝까지 클, 플레이 클리어 할 수 있을까?
同じタワーね。
그게 제목인데 진짜 제목만 더럽게 길어.
だ から、
그 게임.
アイテム取っ
이게 정식 발매가 된 게임은 아니라서 이제 한국어는 지원이 안 돼요. 일본어, 영어, 그리고 또 이제 간체 중국어, 번체 중국어 이렇게 주, 지원이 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.
動き腹立つ。えい。
그렇다는 얘기는 일본 쪽에도 이런 그 똥게임류 광고 엄청 많이 나왔나 본데 진짜. 그런 거 보고 영감을 받아서 만들었다는 거 아니야 이게 지금.
次は 何しようかな。
얼척이 없네 진짜. 자, 뭐 이러합니다. 이게 디쓰리에서 공식으로 나온 트레일러예요. 자, 아무튼 그럽니다. 이런 그 게임들만을 모은 약칭 그 게임, 예, 디쓰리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뭐 어떻게 우회적으로 구매를 해볼 생각이 있다면은 참고라도 해보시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알려드려봤습니다. 나 이런 진짜 게임 이렇게 만든 것도 신박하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.